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보고서는 LG, 텔레칩스, 위메이드, SK바이오팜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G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일조 칠천팔백오십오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팔천이백팔십삼억 원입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 이제 배당 수익과 그 다음 LG, CNS 매출 증가가 있었는데 매크로 변수에 따라서 원재료비 그리고 물류비 증가로 지분법 손익이 감소하면서 전년 동기 수준을 기록을 했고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별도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비용 부담에 따라서 원가 상, 상승 이런 것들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히려 감소를 좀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봐야 되는 건 LG 씨엔에스의 상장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구체적인 상장 일정에 대해서는 확인된 바가 없기는 한데요. 우선 상장을 한다라고 봤었을 때 지금 장부가에는 이천억 원이 안 되는데 장외 시총은 칠조 원이라고 하는데 칠조 원. 아무리 이거에 대해서 할인율을 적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정말로 어마무시하게 그 기업 가치가 나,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상장을 하면 그만큼 어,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여기 보고서의 얘기이고, 밑에서 볼 때는 더블 카운팅에 대한 이슈가 직면할 수 있다. 그럼 뭐 당연히 이제 자회사가 상장했을 때는 당연한 이유인 거고, 어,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 보유한 맥쿼리 구주의 매출이 나오게 된다면 이게 가치가 없다, 실익이 없다 라고 되어 있고, 또 이게 언제 상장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요통, 어, 윤석열 이제 대통령이죠. 어, 이제 그 공약 중에서 이제 자회사들 상장시켰을 때 구주주들에게 이익이 없으면 뭐 이렇게 불이익을 좀 주겠다, 상장 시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만약 상장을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좀 빨리 해야 될 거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불이익을 받지 않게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이제 LG의 주가 할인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것을 좀 낮추기 위해서는 현금 유동성에 대해서 활용 방안을 좀 세워야 되고, 그 중에는 이제 엠앤에이가 가장 현실적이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지금 먹거리를 발굴 중인데 아직은 조금 미-, 어, 지지부진하다. 그리고 배당은 또 배당 수익을 한도로 별도 재무제표 기준 당기순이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 주주에게 환원하는 원칙하에 지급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보다 한 이백 원 정도 더 많은 삼천 원 정도를 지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좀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텔레칩스입니다. 텔레칩스는 이제 여러 번 읽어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 그래서 매출액이 삼백사십구억 원에, 어, 영업이익 이십오억 원. 그래서 매출액은 삼십칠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였고 역대 일 분기 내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고요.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자, 지난해 삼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실적이 회복세였고요. 지능형 자동차 매출이 구십삼 퍼센트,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비중이 거의 전부 다인 회사가 이것이 사십사 퍼센트가 늘었다는 것은 어마무시하게 늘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국내와 해외 고객사의 이제 에이브이엔 그리고 디엠피 매출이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올랐고, 기아와 현대차의, 어, 수요량, 수요량이 증가하면서 해외 또 고객사 매출량도 같이 늘었다. 그래서 정말 좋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강력 매수를 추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위메이드입니다. 자, 이제 게임주들이 굉장히 힘든 시기를 좀 겪고 있는데, 이제 뭐 그 모멘텀은 하나죠. 다 같이 엔에프티, 피투이 게임을 하나둘씩 내세우면서 왜 너네는 안 하냐 그러면서 너네도 발표를 해라 해서 발표를 했, 했고 결국엔 그걸로 모든 게임주들이 다 엮여있기 때문에 한순간에 지금 다 날아간 겁니다. 네, 코인 시장이 또 무너지는 것도 한몫을 했고요. 자, 블록체인 플랫폼의 매출이 예상만큼 나오지 않고 있고요. 기대감도 그래서 낮아졌고, 자회사인 위메이드 플레이라고 하는 이제 구 썬데이토즈가 이제 연결 편입이 좀 되었고, 사업 확장을 위해서 인건비나 마케팅비 증가로 영업이익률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상황상으로 좋은 상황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 분기에 그나마 미르 M이 국내 출시가 될 건데 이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에 어, 좀 촉각이 좀, 어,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예상 순위로 칠, 팔 위권 이러면 사실 좀 아쉬운 성적이죠. 결론적으로 위메이드도 지금 보고서를 통해서 봤었을 때는 뭐 사실 볼 게 없습니다. 음, 볼 게 없고, 위믹스라도 뭔가 잘 되거나 코인 시장이 뭐 엄청나게 활발해야지만 이게 엄청나게, 어, 뭔가 이제 돌아가고 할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주가는 더욱 더 빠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매출액 사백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백칠십일억 원 적자 전환입니다. 컨센서스 하회를 했고요. 그래도 이제 예상 범위 내에서 적자 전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나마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원인부터 보시면 비수기였다. 가장 큰 게 영업일수 부족. 그리고 원료의약품 유럽 반제품 판매 관련 매출액이 연간 가장 적게 인식됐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게 인식이 나눠서 인식이 되는 거니까 뒤로 갈수록 많아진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 같고요. 중국과 일본의 임상 진행 속도가 너무 느려졌고 그걸로 이제 러닝 로열티가 좀 적게 인식이 됐다. 자, 그래서 우선은 삼 분기 말부터 영업활동 정상화되면서 온전히 사월부터 유월까지 네, 이 분기에 이제 온기가 전해질 예정이고, 영업 환경이 정말로 개선됐다는 게 보이고, 삼월 십칠일에 뱀핏이 이제 풀리면서 여덟 개에서 이제 아홉 개 정도의 제네릭이 런칭이 되면서 동일 제제의 어, 처, 처방수 추이가 변하지 않았고, 그렇게 된다면 제네, 제네릭에 대한 이제 마켓 쉐어가 늘어가고 있다라는 점, 그럼 그 이제 약값에 대해서 엑스코프리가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한정되어 있는 게 있는데 뱀핏이 이만큼 사용하고 있다면 이만큼에 대한 약, 이 퍼센트에서 이제 제네릭이 원래 없었다가 제네릭이 점점점 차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보험 적용 대상자였던 뱀핏이 약간 줄어드니까 그럼 이만큼에 해당하는 엑스코프리가 이만큼이었다면 이만큼 늘리는 거죠. 이만큼 수율을 늘리는, 이만큼 늘려도 되니까. 엑스코프리는 아직 특허료 만료가 없기 때문에 어, 그 뭐라 하죠? 제네릭이 있을 수가 없고, 또한 이제 원래 뇌전증 같은 경우는 병용 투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뱀핏과 이제 엑스코프리를 이용했을 때 굉장히 큰 시너지가 났다면 이 마켓 쉐어만큼이 줄어들었으면 이 비중을 늘려서 전체 약값 중에서 보험 대상이 되는 그 영역만 따로 봤었을 때 뱀핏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엑스코프리가 올라간다. 이 내용이므로 저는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는 편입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차트를 좀 보시고 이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G가 오늘 크게 좀 반등을 했습니다. 칠 점 삼 퍼센트, 어, 굉장히 크게 반등을 했고, 아무래도 LG 씨엔에스에 대한 상장 기대감으로 오르지 않았나, 어, 싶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잔고가액은 이천억이 안 되는데 지금 장외 평가는 칠조 원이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다섯 배여야 이제 일억 일조인데 거의 뭐 거기 일곱 배인가 삼십오 배 차이 나잖아요. 서른다섯 배나? 근데 여기 할인율을 뭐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네, 지금 뭐 수익, 그 뭐라 하죠? 지분 가치가 엄청나게 달라질 거기 때문에 그걸로 좀 반등을 그나마 좀 이뤄내지 않았나. 그래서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 그나마, 어, 좀 방어를 좀 해낸 것 같고, 오늘 칠 퍼센트가 아니었다면 사실, 어, LG 같은 경우 더 빠졌을 수도 있어요. 네. 오히려 이게 디스카운트를 받는 상황이고, 어, 더블 카운팅 확실하고 뭐 상장하는 게 더 좋지 않고 이랬다면, 네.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크게 좀 끌어올렸다. 아, 근데 뭐 다음 주 월요일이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우선은 어, 지분 지주 회사다 보니까 뭐 별도로 사실 뭐 재무표를 보기보다는 네, 뭐 그 정도의 이제 인식만 좀 하시면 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좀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텔레칩스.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아무래도 아, 정말 많이 올랐네요, 오늘. 물론 떨어진 게 더 크긴 했어요. 아, 이제 그걸로 봤었을 때 신규 이제 진입자분들께서는 와, 너무, 너무 많이 올랐다 이 생각을 하실 건데, 어, 주가가 이제 사실 일 분기 이후로 쭉 올라온 상태였었기 때문에 좀 투자하기가 좀 애매했었죠. 거기다가 쭉 떨어졌다가 오늘도 떨어지는 거였는데 이제 오늘 이제 반등을 좀 했고 그나마 좀 다행이지 않나. 아, 이제 주주분들, 구주주분들께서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아무래도 요때는 아니었을 거고 아마 요때 많이 사셨을 것 같기는 한데, 네, 그래도 조금 수익이 아직은 아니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코스닥 종목이고 좀 작은 종목이고 역대급 실적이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어, 투자할 만한 가치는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오늘 시장이 너무 크게 반등이 나와버려서 사실 뭐 어느 주더라도 지금 뭐 크게 안 오른 주식이 없죠. 어, 뭐 진짜 화장품주라든가 이런 것들 좀 비수의 종목들 제외하고는 대부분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게임주들 거의 다 흘러내렸고, 그래도 이제 뭐 엔씨소프트 뭐 이런 거는 오르긴 했는데, 네, 어쨌든 좀 그래서 지금 오늘 오른 걸로를 통해서 이제 주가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게임주들 중에서 안 봤던 것 중에 이제 위메이드를 보시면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실적 부진이고 오늘 근데 전체적으로 조금 시장이 반등을 좀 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예, 쭉 지금 떨어지고 있죠. 네, 위메이드 봤을 때 뭐 보고서적인 내용은 뭐가 별게 없습니다. 그냥 이제 매출이 되게 좋았다 요거 하나, 네, 영업이익이 너무 많이 줄어들었고, 네, 그래서 이 이 분기 때 실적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 그게 제일, 어, 궁금하고, 위믹스에 대한 또 코인에 대한 시야가 또 어떻게 바뀔지, 네, 거기에 좀 달려있지 않나 아, 싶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차트적으로는 딱히 봐드릴 게 없는 구간이지 않나, 아, 싶습니다. 저조차도 뭐 차트를 그렇게 심도 있게 볼 수, 보는 타입은 아니라서, 네, 어쨌든 위메이드는 그렇고, 그 다음 이제 SK바이오팜. 자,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도 오 점 삼칠 퍼센트. 네, 이거 오늘 대부분 올라가지고 이거 어제 빠진 게 너무 충격이었던 거죠. 어제 빠진 게. 어제 이제 코스피 코스닥 이제 전체적으로 빠졌던 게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것과 어, 특정 섹터의 전체적 하락에 의해서 어, 시장 지수가 내려가 버려서 같이 내려간 거라, 오늘 이제 오른 거는 이제 어제 떨어진 게 없었다라고 그냥 보시는 게 낫죠. 음, 그렇다면은 지금 그런 가정을 씌운다면 지금 요 상태인 거거든요, 사실. 이틀 동안 변한 게 없는 거니까. 네, 요렇게 장을 마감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 주를. 그럼 지금 아직 하단에 있기는 한 건데 하단에서 약간 올라온 상태, 여기서 더 올라올지 내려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적이 어, 나쁜 편은 아니다. 그러니까 예상 범위 내에서 나왔기 때문에 매출 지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 이 분기에 매출 지연 인식이 끝날 거고 영, 그 영업 정상화도 다 되었고 하기 때문에 처방수가 올라간 게 확인만 된다면 오르겠죠. 네. 그래서 에스케이 바이오팜까지 굉장히 좀 빠르게 봤는데요. 빠르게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시겠지만 어, 어제의 폭락과 그다음에 아, 어제라고 하면 되겠죠. 목요일에 폭락과 그다음에 금요일에 재반등으로 인해서 차트를 전체적으로 볼 수가 흐름을 어, 쭉 끌고 볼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고, 어, 이제 사실 보고서 영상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하게 보시고, 또 제가 뭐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든가 뭐 위메이드, LG, 텔레칩스 같은 거 과거에 제가 또 올려놨던 보고서들, 최근 보고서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가시면서 아, 전에 뭐 한두 달 전에 보고서 내용이 이랬는데 아, 이번 내용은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그럼 결국에 아이디어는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